저 약사가 그렇게 바람둥이라며? 양다리는 기본이고. 그러게. 근데 문제는 다 그냥 엔조이로 만난다는 거지. 여자들은 진심으로 만나는 건데. 근데 젊지, 인물되지, 직업은 약사야지. 저 약국 건물도 저 약사 거라며. 거기다 돈을 많이 버니까 여자들이 달라붙는 거지 뭐. 못 꼬시는 여자가 없을 정도니까. 커피나 한잔 하러 갈까? 오, 이번 알바 새로 뽑았나 보네. 오, 장난 아닌데. 그럼 작업 좀 들어가 볼까? 안녕하세요. 이 앞에서 약국하는 마약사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새로 들어온 바리스타예요. 잘 부탁합니다. 하하, 무슨 부탁까지. 타겟 정했구만. 저 아가씨도 조만간 저놈에게 넘어가겠지? 당연하지. 한 달 안에 넘어갈걸? 지연씨, 저 어때요? 저 한번 만나보실래요? 이래봬도 저 능력자입니다. 뭐 갖고 싶으신 거 있으세요? 아, 아니에요. 다른 좋은 사람 만나세요. 왜요? 제가 마음에 안 드세요? 아니요. 얼굴도 잘생겼고 능력도 좋으신데 왜 저 같은 여자한테. 지연씨 정도면 특 A급이죠. 특 A라뇨? 아, 그게 얼굴 되지, 몸매 되지, 성격 좋지. 지연씨 정도면 최고라는 거죠. 아, 네. 지연씨, 저 한번 만나보시라니깐요. 더럽게 튕기네. 이 정도면 엔조이로 딱인데. 그래, 네가 안 넘어오나 보자. 왜 이렇게 안 넘어오는 거야? 남친 있는 것도 아니고. 하긴 남친 있어도 상관없지만. 지연씨, 오늘 저녁에 시간 되세요? 제가 잘 아는 바가 있는데 분위기가 엄청 좋아요. 마약사님, 저는... 아, 부담 갖지 마세요. 그냥 이웃으로서 한잔 하자는 거니까. 저도 이제 포기네요. 이제 그냥 친오빠라고 생각하고 편안하게 지내요. 저도 친동생처럼 생각할 테니까. 아, 네. 말 놔도 되지? 그럼 이따가 저 사거리로 나와. 지연이도 대단하네. 주변에 나 좋다는 사람 깔렸는데. 지연아, 이유가 뭐야? 진짜 궁금하다. 아니요, 그냥 누굴 만날 생각이 없어서. 앞으로도 계속. 그럼 나는 기회조차 없는 거네? 아쉽다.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어, 그래. 그럼 방법은 이거밖에 없지. 간만에 써보네. 오늘 너는 내 거야. 그럼 시작해볼까? 일단 사진 먼저 찍고. 뭐야? 내가 왜 모텔에? 기억이 없는데? 또 당한 거야? 그러게. 내가 만나자고 할 때 만났으면 좋았잖아. 난 어제 너무 좋았어. 영상 찍어놨으니까 경찰서 갈 생각하지 말고 오늘 밤에도 만나야지.
마약사님이죠? 네, 제가 마약사인데요. 네, 쌍풍경찰서에서 나온 나형사입니다. 당신을 성폭행 및 마약류 취급, 협박, 불법 촬영으로 긴급 체포합니다. 네? 무슨 성폭행이라뇨? 그리고 마약이요? 뭐야, 강간했다고? 마약은 또 뭐야? 그건 서에 가서 이야기하죠. 이지연 씨라고 아시죠? 네? 이지연 씨요? 그냥 인사 정도만 나누는 사이인데. 이지연 씨가 한 달 전에 신고했습니다. 성폭행 당했다고. 약물에 당한 것 같다고 빨리 검사하자고 해서 검사해보니 물뽕 성분이 나왔고 이지연 씨의 몸에서 당신의 정액도 나왔습니다. 그래도 아니라고 잡아뗄 겁니까? 실은 서로 합의하에 잔 겁니다. 근데 왜 약을 쓰고 이 사진은 뭐죠? 신고하면 인터넷에 뿌린다고 협박하고. 근데 한 달 전에 신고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오늘 왔죠? 그건 이지연 씨가 부탁을 하던데 한 달 후에 체포해달라고. 나도 그 부분이 궁금하더라고요. 참, 체포하면 이걸 전해주라고 하던데 꼭 당신만 봐야 한다고. 뭐지? 마약사 선생, 지금 이거를 보고 있으면 경찰서에 있다는 거겠네? 근데 왜 나한테 이런 짓을 벌인 거지? 난 그냥 조용히 살고 싶었는데. 내가 설마 협박에 그냥 넘어갈 줄 알았어? 그런데 왜 한 달 뒤에 체포하라는지 궁금하겠지? 내가 일 년 전에 클럽에 갔다가 지금과 같은 일을 당했지. 하지만 약물 검사를 늦게 하는 바람에 증거가 없어졌고 그놈도 합의하에 했다고 하는 바람에 그냥 풀려났지. 그때 물뽕이란 것을 처음 알았어. 몸에서 빨리 분해되는 바람에 증거를 찾을 수 없다고. 그래서 당신이랑 관계 후 바로 경찰서로 간 거고. 그런데 문제는 다음에 있다는 거지. 그 사건 지난 몇 달 후 몸이 좀 이상해서 병원을 갔는데 병명이 후천성 면역 결핍증. 알지? 에이즈. 그놈의 에이즈에 걸렸었던 거지. 그래서 난 평생 남자를 만나지 않고 조용히 살려고 했는데 당신이 또 물뽕으로 나를 또 범한 거야. 난 분명히 싫다고 했는데. 내가 왜 널 한 달 동안 더 만난 줄 알아? 확실하게 바이러스를 심으려면 한 번으로 안 될 것 같아서. 난 강요 안 했어. 네가 불법 영상으로 협박해서 난 어쩔 수 없이 당한 거지. 한 열 번 했으니 바이러스는 네 몸에 확실히 심어졌겠지?